Hola, ¿qué tal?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여성분과 함께 여태까지 혼자 보여드렸던 동작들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어떤 분인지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타오님이십니다. 와, 박수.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에 타오님이 나오신 뒤에 사람들이 많이 봐서 조회수가 엄청 올라갔어요. 인기가 대단하십니다.
아니, <laughs> 제가 복이 많은지라.
<laughs> 네, 타오님이 나오셔서 많은 분들이 우리 땅고 영상을 많이 보셔서 오늘도 모시고 우리가 시범을 보이면 또 많은 분들이 땅고를 많이 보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멋지게 한번 해보자고요.
네. 네.
오늘은 여태까지 제가 혼자 시범을 보였던 동작들을 우리가 함께 보여드리는 걸 위주로 해요. 그래서 뭐 vaivén이라든지 또 그 다음에 뭐 enrosque라든지 caminada derecha, 그리고 medio giro, 뭐 giro, 그리고 장식도 하고 ocho cortado도 해보고. 어우, 너무 많네요. 이걸 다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한번 해보고 너무 많으면 뭐 중간에 적당히 하고 다음에 또 해도 되니까 네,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자신 있죠?
잘해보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타오님과 함께 춤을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앉고 서서 맨 처음에 춤을 출 때는 lápiz를 하지요. 다리를 쭉 뻗어서 크게 원을 그려서 옆으로 갔어요. 남자는 발을 모으고 살짝 앞에 디디고 길게 나가서 lápiz를 다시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바씨꼬 린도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이렇게 ocho atrás를 시키다가 샌드위치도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노크하게 만들어서 ocho adelante도 했습니다. 자, 이제 boleo castiga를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하고 남자 오른발이 따라와서 이렇게 중심을 잡고 하나, 둘, 셋, 넷. 여자가 boleo castiga를 잘했죠? 그러면 그 발을 풀어서 caminada derecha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 둘 발을 딱 잡고 여기에서 건너오면 cruzada를 해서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왔어요. 그럼 여기에서 ocho cortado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처음 해보는 건데 잘하셨어요. 오, 아까 살짝 연습해 본 거밖에 없어요. 근데 이렇게 잘하시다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 잘했습니다. 자, 그럼 giro도 한번 해볼까요?
셋, 넷, 앞으로, 옆으로, 뒤로, 옆으로, 앞으로. 여기서 boleo를 할 건데 먼저 건너가려고 하셨어요. 그렇죠? <laughs> 자, boleo를 하고 그리고 건너와요. 건너와서 ocho adelante를 해서 마무리를 이렇게 했습니다. 아이, 잘했어요. 다시 한번 이번에는 반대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남자가 이쪽으로 가세요 하고 lapiz를 하고선 뒤에다 크로스를 했고, 그렇죠. 이렇게 해서 끝난 다음에 여기에서는 들어올리고 내리는 장식을 하면 딱 어울려요. 그렇죠. 뭐 장식은 많아요. 그런데 일단 이렇게 단순하게 해봅시다. 자, 그리고 살짝 돌려서 디디고 마찬가지로 바씨꼬 린도로 해서 가면 됩니다. 우리 아직 안 당한 것 같죠? <laughs> 네, 잘했어요. 동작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잖아요.
네.
근데 여러 가지를 하면 헷갈려요.
맞아.
이게 어떤 리드를 하는 건지를 잘 들어야 돼요. 근데 타오님이 아주 잘 듣고 그리고 잘 확인을 잘 하고 그리고 잘 하셨어요.
네.
팔로우를 잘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안 해본 게 또 뭐가 있죠? vaivén을 안 해봤죠?
네.
그럼 vaivén을 한번 해볼게요. 자, vaivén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한 걸음 쓱 나가고 또 왔다 갔다 하다가 반대발이 한번 쓱 나가고 이런 식으로 가면 돼요.
네.
자, 한번 해볼까요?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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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여기에서 쓱 나가서 디디고 하나 둘 셋 하고 이쪽 발이 쓱 나가고, 이게 vaivén이에요. <laughs> 어렵지 않죠? 이게 단순해요. 쓱 나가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다가 쓱 나가고 하나 둘 나가고 하나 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뱃놀이 하듯이 <laughs> 이렇게 이렇게 바이킹?
바이킹?
<laughs> 바이킹은 좀 너무 크고 vaivén, 바이킹의 약간 작은 버전.
바이벤 바이킹. <laughs> 네, 네.
옆으로 살살 이렇게 이렇게 박자를 타다가 쓱 밀고 나가고 박자를 타다가 쓱 밀고 나가는 거예요. 이것도 재미있는 동작이고 좁은 공간에서 하기가 참 좋아요.
네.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이쪽으로 이렇게 vaivén 건너가고 하나 둘 또 쑥 하고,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vaivén vaivén 또 걸어가고 이렇게 됩니다.
네.
Vaivén을 할 때 제가 설명을 드렸죠. 앞으로 계속 가려는 성향을 가지려면 앞꿈치부터 디디고 그리고 멈추려고 하면 뒤꿈치부터 디디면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걸 활용하시면 본인이 앞꿈치로 디디든 뒤꿈치로 디디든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것저것 다 했나요? 뭐 안 해본 게 없을까요? 히로도 했고, 메디오 히로를 조금 더 해볼까요?
아, 네.
네, medio giro를 해볼게요. 많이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하나, 둘, 5초 atrás로 시작을 하죠. 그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걸 반대로도 할 수 있겠죠. 5초 atrás를 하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발을 대고 하나, 둘, 셋. 끝에서는 5초 adelante로 마무리하면 딱 좋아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선생님, 저 잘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아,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먼저 하니까 제가 할 말이 없어졌잖아요. 잘했어요.
네, 되게 뿌듯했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잘했어요. 그리고 이 medio giro 오른쪽으로 하다가 마무리를 살짝 바꿀 수도 있어요.
아,
제가 끝나고 5초 adelante로 마무리를 했는데 계속 5초 adelante를 하면 조금 지겨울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끝나는지 제가 아직 안 알려드렸지만 진짜로 얘기를 안 했어요.
어, 네.
해보지도 않았는데 한번 해볼게요. <laughs> 어떻게 끝날지 잘 한번 느껴봐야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laughs> 둘, 셋. 재밌지 않아요? <laughs> 좀 놀랬죠?
아, 네.
<laughs> 한 바퀴 돌아서 <laughs> 돌아서 당겨서 다시 한번 <laughs> 5초 atrás를 이렇게 하다가 발을 대고 휙 돌아서 여기다가 발을 집어넣어요.
당황했어요.
그리고 나서 빙 돌면서 돌면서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 그러면 파트너를 당겨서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5초 atrás, atrás, atrás 하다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쪽을 보는 것보다 이쪽을 보면 좀 더 좋아요. <laughs> 이쪽을 보면 아브라소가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기 때문에 더 돌아오는 이 각도가 정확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이쪽 각도에서 한번 해볼게요. medio giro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vaivén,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방향을 바꿔서 카메라를 다시 봅니다. <laughs> 잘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뭐 이것저것 다 해봤으니까 이제는 음악에 맞춰서 한번 춤을 춰볼까요? 어떤 동작을 엮어서 할지는 그건 제 마음이에요.
그렇죠.
네.
팔로우는 잘 따라간다.
<laughs> 예, 잘 따라가고, 그리고 하다 틀리면 남자 탓이고 잘하면 여자가 <laughs> 잘한 겁니다.
아주 잘했어요. 아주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서 타오님과 함께 멋지게 땅고를 쳐봤습니다. 아우, 타오님 너무 잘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너무 잘했어요. 제가 타오님한테 많이 가르쳐 드린 게 아니라 한 번씩만 이렇게 해보고 할 수 있죠? 그리고 한 건데 이렇게 잘하시다니 놀라워요.
그러게요. 실전에 강한 여자?
<laughs> 맞아요. 제가 타오님한테 아니, 내가 많이 가르쳐 주지도 않았는데 촬영을 하면 잘할 수 있겠어요? 했더니 실전에 강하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말 실전에 강하십니다. 네, 그러면 돼요.
네.
<laughs> 네. 자, 타오님, 그러면 우리 오늘 잘 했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서 또 촬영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네, 저도 좋겠어요.
네. 네, 그렇게 해요. 자, 그러면 우리 또 이제 인사를 해야죠.
네.
기억하고 계시나요? Hasta luego. 나중에 만나요. 다시 만나요.
Mucha suerte.
Mucha suerte. 이렇게 하죠. <laughs> 자, hasta luego.
Mucha suerte.
안녕.